팔 기통 자연흡기 엔진 명차들 빠르게 정리해드립니다. 일. 퍼라리 사백오십팔 이탈리아 사 점 오 리터 브이팔 구천 알피엠까지 치솟는 레드 존. 소리 미쳤습니다. 이. 비엠더블유 엠삼 이구십이 사 점 영 리터 브이팔 엔에이 독일 감성 고회전 머신. 마지막 엔에이 엠삼 지금은 레전드급. 삼. 코벳 씨육 지육 칠 점 영 리터 미국산 브이팔 엔에이 뻥 뚫린 배기음 무식한 배기량. 사. 렉서스 아이에스 에프 오 점 영 리터 브이팔 엔에이 일본의 깔끔한 엔에이 감성. 은근히 매니악. 오. 머스탱 지티 에스 백구십칠 오 점 영 코요테 엔에이 엔진. 가격 대비 엔에이 감성 최고. 요즘은 다 터보지만 엔에이 감성은 대체 불가입니다. 혹시 당신의 dream car는 뭔가요? 구독 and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